네, 지금 20피트짜리 뒷짐을 실어야 되는데 지금 요 앞에 있는 거 균 있죠? 이걸 올려놓으면 이 운전석 쪽에서 이렇게 가려지기 때문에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이거를 이쪽만 이렇게 내려놓으면 운전석 쪽에서 잘 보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뒷짐 실을 때 저걸 내려놓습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보게 되면 콘이 잘 보이죠? 자, 잘 보입니다. 자, 요렇게 실었습니다. 요게 안 보이는 덕분에 이렇게 잘 실었고요. 다시 이제 앞짐을 실어야 되기 때문에 자, 이렇게 맞춰놓고 이제 앞짐 실으러 갑니다.